오산위드프라자. 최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도 많고 투자를 통해 고정적인 임대 수익을 얻고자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전통적인 투자처인 아파트, 오피스텔이 아닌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증가하는 가운데 탄탄한 교통 인프라와 고정적인 배후 수요를 가진 오산 위드스타프라자는 꼭 주목해야 할 현장이 아닐까 판단됩니다. 본 현장의 위치는 원동 714-15번지 외 1필지 1원이며 지하 1층과 지상 4층인 근린생활시설로 총 71실이 공급됩니다. 주차 대수는 45대로 다소 부족한 편이나 인근에 조성되는 공원 주차장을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산 위드스타프라자의 각 호실 전용 면적은 10평대부터 73평까지 다양하여 입주하는 업체의 규모와 특성에 따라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면에 상가들이 배치되어 가시성이 높습니다. 중앙의 엘리베이터를 중심으로 미음자형으로 각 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고객들의 경우는 스트리트형으로 나열된 다양한 업종들의 상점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본 현장의 각 실에는 기둥이 없어 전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동선이 단순하고 편리합니다. 1층은 접근성이 높아 생활과 밀접한 업종이 유리하며 2층, 3층에는 음식점, 피부 케어, 피부과, 치과 등의 병원, 피트니스 센터, 스터디 카페 등이 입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4층의 경우는 넓은 호실 하나로 이루어져 규모가 있는 업체의 수요가 예상됩니다. 오산 위드스타프라자 인근에는 대원아파트와 한양수자인 오산시티자이 1, 2차, 오산 롯데캐슬 등 대단지 아파트가 인접하여 약 8.6여 세대의 고정 수요가 확보됩니다. 특히 롯데캐슬 단지의 경우 단지 내에 작은 상가 이외에 상업시설이 없어 불편했는데 본 상가가 생활 편의를 제공하게 됩니다. 풍부한 고정 수요와 더불어 많은 유동인구 유입이 예상되는 호재가 있는데요. 단지 앞에 오산원동 3구역 수변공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규모 부지에 조성되는 큰 호수공원으로 산책과 운동, 나들이를 나서는 사람들이 많을 것으로 예정되어 집객 효과가 무엇보다 탁월합니다. 아울러 마등산이 인접하여 산행을 오는 사람들도 유치가 가능합니다. 호수공원 상권의 투자 가치는 무엇보다 뛰어납니다. 일산, 동탄, 광교 등 호수공원과 인접한 상권의 경우 중심의 상권보다도 높은 매출을 올립니다. 오산 위드스타프라자 인근에는 오산시청, 이마트, 롯데마트와 함께 CGV, 오산한국병원 등 다양한 인프라가 조성되어 오가는 인구가 많아 본 현장은 앞으로도 꾸준하게 경제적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교통환경도 무엇보다 우수합니다. 직선거리로 약 1km 이내 오산 IC가 위치하며 동탄 IC도 가까워 서울 및 수도권과 타지방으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아울러 경기대로, 동부대로, 1호선 오산역도 가까워 많은 사람들이 본 현장을 찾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산 위드스타프라자의 지근거리에 초등학교를 비롯한 다수의 학교가 입지하여 추후 본 현장에 학원 상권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 수요자에게나 투자자 모두에게 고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됩니다.